자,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목에 적었듯이 누, 누적 레벨 오천 미만이신 분들을 머리 위에 달걀 내지는 병아리가 떠 있잖아요.
양아.
아, 용기님 어서오세요. 자, 그런 분들이 대표적으로 이런 분들인데, 이렇게 달걀이 떠 있는 분들, 어, 채널별로 이제 티르 한번 순방해주고, 그 다음에 채널별 던바튼도 한번 쭉 순방하면서 혹시 좀 초보분으로 보이는 유저분들한테 가서 본캐이신지 한번 여쭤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어, 파이널 히트를 습득하셨는지 여쭤보고, 습득을 안 하셨다 그러면은 습득을 도와드리는 그런 방송이에요. 펫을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나요? 쌍검전사 석상이 그려진 종이랑, 그리고 빛나는 쌍검전사 석상이 그려진 종이랑 이렇게 열두 개의 세트를 보유 중에 있고요.
초보는 뮤트에 있어요.
오늘 한 분 내지는 두 분만 도와드려도 어, 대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이고, 스팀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분, 이분 되게 초보 느낌 난다. 헉, 이분? 유엔님 많이 바쁘신가요? 아니, 두 분 다 인간분이신 것 같은데.
저거 둘 다 부캐일 건데 아마.
인간분이신데, 귀가? 이분도 인간분이시고. 어, 시간이 되시면 파이널 히트 얻는 걸 도와드리는 걸 하고 있어요. 혹시 참여해 주실 수 있나 해서요.
활 드신 거 보면 하이슬 안 쓰실 것 같은데.
어? 파이널 히트 레벨 이십까지만 어떻게 안 되실까 해서요. 자, 우선은 먼저 버스를 태워드려야 되기 때문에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엘리트 난이도로 들어온 상태고요. 아니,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이십사. 오, 됐네요. 오. 파이널 히트는 아직 배울 때가 안 된 것 같아요. 네? 아까 좋다고 하지 않으셨나? 다 F랭이고 휴식도 못 배웠습니다. 그러면 휴식까지만 같이 얻고 어떻게 안 되나요? 어, 방송 외 시간에 해달라는 말씀이신 건데.
음, 원래 의도대로라면은 방송 외 시간에 해드리는 게 맞는데 빨리 낀 템을 팔아야 돼서 뭔가 낚인 기분이다. 어, 그러면 오늘은 파이널 히트 습득할 의향이 없으시다는 걸로 이해하면 될까요? 이거 하고 또 로스트아크 하러 가야 돼요. 아, 바쁘시구나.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음, 다음에 뵙죠.
패스.
네. 이번에 이 채널로 넘어가 볼게요. 어, 이분은 계란 깨셨다.
당했어.
인간분이신가? 인간분 같은데? 저 바쁘십니까? 혹시 파이레이트 얻으셨나요? 그쵸? 병아리가 확률이 높겠죠? 아니요? 오, 아직 안 얻으셨대요. 그럼 미래를 위해 미리 얻어두실 의향은 없으신가요? 던전을 두 번 돌고 스케치도 두 번 하고 여튼 복잡한데 스케치는 제가 미리 해놔서 준비해놨어요.
추라이 추라이.
던전은 같이 돌아드릴 거예요. 아이던과 대화해주세요. 어, 말만 걸면 돼요. 쌍검을 든 채로 아이던이랑 대화만 하면 돼요. 쌍검 키워드 얻으셨나요? 다시 타주시고 이번엔 켈라로. 어, 우선은 일단 내리셔서 어, 템을 제가 거래 드릴게요. 쌍검전사 종이랑 빛나는 쌍검전사 종이랑 일단 갖고 계시고요. 스케치를 지금 인벤에 보유하고 있으니까 말을 한번 걸어볼래요? 어, 이 파티창으로만 계속 말씀하시네. 어, 뭔가 좀 갑갑한 느낌이고요. 걸었더니 카루숲, 카루숲 던전
나오자마자 배웠었는데. 이번에 일랭 찍음.
갑시다.
아마 이번엔 메이즈 가라고 할 것 같은데 메이즈 평원 맞네요. 그러면 리더님 유물 고고고. 자, 가볼게요. 소드마스터. 짠! 냉! 눌러보시면 짠짠!
빠르다.
뭐가 팔, 아, 누베스요? 아, 맞다, 맞다. 아참. 와! 얻으신 거 축하드려요. 짝, 짝짝짝. 그럼 또 만나요.
이제 시청자로 보시자.
빠잉! 여기는 다 객기탄 분들만 계시는 것 같고. 어? 저분은? 저분은 저 달걀달걀한 분은? 아니? 정설님? 많이 바쁘신가요? 파이널 히트 얻으셨나요? 라고 여쭤봤는데 뭐라고 대답을 해주실지.
노부부와 아니 본캐.
쾌중입니다. 오! 오. 뭔가 순조로운데? 뭐지? 첫 번째는 돌았고요. 아, 아까비. 어, 그러면 일반 쌍검 전사까지는 이미 제출하셨군요.
또 버스 타려고?
비싼 검을 스케치해야 되는데, 그러면 제가 비싼 검을 드릴게요. 짠! 거래 완료! 밥차가 왜 날아? 어, 나르는 거 모르셨나봐. 보스룸. 짜자자짜짜.
갔다.
누적 레벨이 어떻게 되시나요? 만, 만 칠천 대입니다. 개수 아주머니. <laughs> 울어요? 제가 드릴 건 없고 하트 스티커라도 아주머니 이름을 안 돼요. <laughs> 그거 하지 마세요. <laughs> 그거는 하트 스티커는 받으면 거절도 안 되고요.
키키키키키 도전자. 바닥에 버려야 제맛.
어, 그걸로 인해 받을 수 있는 타이틀도 효과가 전혀 없거든요.
노란색의 도전.
즉, 어, 쓸모가 없어요. 땅에 버리시거나, 어, 싫어하는 사람한테 테러해주세요.
쓰레기.
그쵸. 쓰레기라는 걸 꼭 알려드려야겠죠. 초보분들한테는. 아, 저는 좋은 건 줄 알았네요. 참여해 주시는 분이 있어야, 계셔야 의미가 있는 등, 있는 건데 참여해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하트 스티커는 쓸모가 없어서 버립니다로 시작해서 전 이것저것 알려주죠. 그러다 보면 한 시간 넘어가고.
그러면 또 뵈어요. 빠잉. 여쭤볼까? 설마 아니겠지? 오천 넘었는데? 근데 검이 너무 이상해. 검이 너무 이상해. 불안해. 정말 불안하다. 자리에 계신가요? 너무 궁금해서 안 되겠다. 뭐지?
푸계간 지그크.
말을 하고 싶지 않나 봐요. 어쩔 수 없지 뭐. 레인 캐스팅 일 레면 번개 쳐서 비싼 검 스케치 가능하지 않나요?
레케 적용이 안 돼요.
그 말씀 한번 해볼까요?
헐, 레케 쓰고 스케치돼요. 아이.
레인 캐스팅 해가지고 번개가 인공적으로 내리게 한 다음에 이게 진짜 되면 대박이겠다. 응? 비싼 검이 아닌데요? 인위적인 번개로는 비싼 검 석상을 꺼낼 수가 없나 봐요. 병아리 내지는 달걀 달걀 한 분이 어... 안 계신가? 오! 요번에 좀 사람 많은데? 오! 병아리 분 계신데? 인간분이신데? 유리퐁 주리퐁님 자리에 계신가요? 어? 인간 케이신데? 챔피언 잡상인인데 왜 달걀 상태인 것이지? 이 부분은 설마 만렙 뉴비 노리시는 그런 분인가? 교함님 자리에 계신가요? 잠수 중이신가? 근데 펫을 소환해 놓은 채로 간 걸로 봐서는 잠깐 화장실 가신 게 아닐까? 그런 의미에서 저도 화장실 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똑똑? 똑똑똑? 안 계신가? 어? 레브미리님? 똑똑? 자리에 계신가요?
세상은 따뜻하군요.
포통님? 네, 따뜻합니다. 자리에 안 계신 것 같군요. 자, 오늘은 제가 지금 이십 채널까지 대충대충 돌아봤어요. 어, 더 돌아다녀 봐야 더 이상 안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이쯤에서 종료를 하려고 해요.
삼십일만 있네.
어, 오늘 목표했던 두 분 도와드릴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또 이런 자리 마련해서, 어, 다른 분들 스킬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시간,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쌍피읍.
좋은 밤 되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 빠잉!
우, 비둘기야 먹자. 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 뭐야? 맛있죠? 맛있죠? 구구구구. 구구구.